자, 이거 하려면 <laughs> 앞에 거 복습 한번 하고 갑시다. A가 0보다 클 때, 또 A가 0일 때, 또 A라며, 그 다음에 A가 음수일 때, 그렇게 하고, 이렇게 우리 딱 한 다음에, 응? 이렇게 해서 얘가 홀수, 여기 짝수 이렇게 해봐. 홀수든 짝수든 0일 때는 뭐 여기 n, 여기 n제곱 a 이걸 가지고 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거는 그냥 0이지. 이 속에 루트 0은 0이야, 그냥. 그치? 그래서 한 개가 돼. 홀이든 짝이든 상관없어. 이 n이. na 이렇게. 근데 a가 양수잖아. 그러면 홀수일 때는 그냥 n제곱근 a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음수일 때도 상관없어. 그냥 n제곱근 a 이렇게 쓰는 거라고. 그러니까 한 개밖에 없어. 홀수이면 무조건 실수근이. 우리는 실수근 따지는 거다. 실수근은. 근데 짝수다. 그러면 이제 짝수일 때는 n이 짝수면 있잖아. 여기가 이게 루트 속에 있는 게 0보다 작으면 아예 없어. 그럴 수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양수일 때는 플러스 하나 나오고 마이너스 하나 나오는 거야. 그래서 플러스 하나 나오고 마이너스 한 개 나온다. 이렇게. 이해가지? 그래서 이 내용 대충 하지 말고 확실히 안 보고 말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 그냥 눈으로 쳐다보면 이해가 되는 걸로 가면은 나중에 못해. 설명할 수 있어야지. 자, 문제 해석해 볼게요. A에는 요렇고 B에는 요런데 S라는 집합은 여기다 쓸게. 이렇게 해서 봐봐. A, B 바 A제곱근 B는 실수, 그리고 A는 A, B는 B 이렇게 이제 돼 있잖아. 그치? 해석해 볼게. 이걸 뭐라 그래? 이건 순서쌍이라고 하는 거야. 순서쌍을 원소로 할 건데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원소야. 이 S라는 집합 안에 들어있는 하나의 얘네들도 원소잖아. 이거 이 집합 안에 들어있는 하나하나를 보고 뭐라 그래? 원소. 이 순서쌍을 원소로 할 건데 요렇게 생긴 걸 원소로 할 건데 루트 앞에다가 근지수는 A를 놓고 루트 속에는 B를 넣는 이거는 실수인 그런 모습이야.
그런 모습이야. 그럼 A, B는 뭔데? A는 여기서 가져올 거고 B는 여기서 가져올 거야. 이런 말이야. 그러면 봐, 기역. 이거 뭐야? 이게 A고 이게 B잖아. 그럼 한번 넣어봐. 이렇게 S라는 집합에서 요렇게 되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야? 이거는 실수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이건 실수라며 실수. 요렇게 하면, 그러니까 여기가 홀수면 이 속에 있는 게 음수든 상관없어요. 양수든 음수든. 그 무조건 실수 한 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오케이. 그치? <clears throat> B가 0 아닐 때, 야, B가 이 루트 속에 있는 게 0이면 그냥 0이잖아. 그러니까 0 아닐 때라는 말을 한 거야. 그러면은, A에서 하나 가져오고 B에서 가져와서 이런 모습을 만들면 항상 실수야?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아닐 수 있지. 이 A에서 4를 가지고 왔다고 쳐봐. 예를 들어서 이게 아니지. 반례라고 하는 거지. 그지? 응. 4제곱근 이렇게 했다고 해봐. 어? 4제곱근 여기 얘네들 중에서 마이너스 3, 4제곱근 마이너스 1 이런 건 안 되지. 이런 건 no. 그치? 음수가 되면 짝수일 때는 음수가 되면 안 된다니까. 예, 그렇게 하면 이런 실수가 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는 이런 실수 안에 있는 애들이 된다라고 말하면 안 돼요. 그쵸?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렇게 뭐지? 이거 벌써 니은이 여기죠. 기역 끝났고 니은 하고 있는 거지. 그 다음에 A에 갖다 놓고 B가 음수가 돼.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루트 속에 이렇게 마이너스 3, 뭐 마이너스 1 들어오려면 어떤 것만 되냐? 여기 있는 게 홀수만 된다고. 홀수. 그쵸? 이해가지? 그런 말이야. 여기 B에다가 뭐 얘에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3 되고 얘한테 마이너스 붙이면 1 되고 얘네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1 되고 똑같네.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가 음수가 들어오면요, 여기 홀수만 가능하기 때문에 A 아무거나 다 넣으면 안 되죠. 4일 때는 안 된다고. 그래서 니은은 안 돼요. 이거는. 그러면 S라는 게 뭐야? 이런 실수가 되는 그런 원소가 13개인가요? 이거는 n이 이렇게 앞에 붙으면 이 원소의 개수야. 원소의 개수.
그러면 해봐. 하나하나 만들어 볼게. 자, A가 만약에 A에서 4로 갔을 때는 누구만 되냐면 0, 1, 3만 되는 거야. 이거는 0, 1, 3만 돼. 요 속에 들어가는 게. 그 다음에 이제 3이나 5가 여기 들어갔다고 쳐봐. 이렇게. 어? 그럴 때는 여기는 아무거나 다 되는 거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0, 1, 3, 다섯 개가 되는 거지. 근데 이 다섯 개가 3일 때도 되고 5일 때도 되니까는 5 곱하기 2에서 10가지야. 13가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13가지가 맞다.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가지?